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 오늘은 학교 축제가 있는 날.
뭐 하는 건데요? 아, 이렇게?
달팽이 노래하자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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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오늘 하루 신나게 놀아보아요. 준비, 시작. 가위, 바위, 보.
시작! 자, 쓰러지지 않게 시간 충분하니까.
조심스럽게 블럭을 쌓고 있네요.
아직 시간 충분하니까 천천히 쓰러지지 않게. 잘 썼는데. 자, 쓰러지마! 자, 쓰러지마! 자, 쓰러지마! 아니, 아직 남았어. 이십 초 남았어. 빨리
다음은 무엇을 할까요?
이렇게 많이 했어요?
네.
뭐뭐 남았어요?
조심조심! 숟가락으로 탁구공
빵 터졌어요. 이번엔 어디로 가는 걸까요? 훌라후프 자세가 좀.
이 중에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김줄렁.
긴 줄넘기요? 김으로 줄넘기 하는 거예요?
잘했어, 잘했어.
예.
금손 인정?
자, 어땠어요?
너무 재밌었어요. 너무 재밌었어요.
너무 재밌었어요.
친구들과 신나게 뛰고 또 뛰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어요.